후반전 전유림 프로 티샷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아니, 멘탈 잡으려면 나를 조용히 시켜야지.
아, <laughs>
내가 그 역할인데.
안 말리게.
<laughs> 그렇지. 자, 전유림. 좋아요. 티샷. 좋습니다.
오.
약간 본인이 생각한 대로 맞진 않았어요, 지금.
네.
약간 덜 맞았죠?
네.
네. 하지만 good shot. 페어웨이 지켰습니다. 자, 김여사. 김여사. 오, 김여사 잘 쳤는데요?
네.
어, 이번에 약간 밟히실 것 같아요.
<laughs> 잘못 맞아서.
<laughs> 어, 밟히실 것 같아. 이번에. 옆에 떨어졌어. 이백일 미터. 오, good shot.
어, 훨씬 멀리 가셨네.
네, 십 미터.
<laughs>
십 미터. 아, 아까 첫 홀도 그러더니 시작이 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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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번 드릴까요?
아, 괜찮, 음, 괜찮, 아, 괜찮아요. <laughs>
아, 앞바람이 심하게 부네요.
네.
오, 쉽지 않네요. 앞바람이 심하게 불고.
오 번 아이언 칠게요.
오 번 아이언.
음.
괜찮으시겠어요? 오 번?
괜찮아요. 어.
어, 그래요? 어, 오 번. Good shot! 아, 이게 맞바람을 뚫어야 돼.
아, 또 우측.
오, 이거 맞바람 맞고!
아!
벙커. 아, 내 마음에 들어갔어요. 하트 벙커.
아,
어허, 갑자기 또 날개 축제 한번 잡아주시고.
아, 벙커 어려운데.
이거 많이 어렵네요.
에.
어, 지금 제가 보니까 오십팔 도로 쓰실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
자, 오십팔 도.
여기 이제 드롭은 이렇게 발목 높이로 시합 때처럼
네, 그렇습니다. 네.
잘 박히네.
자, 지금 홀고 김여사 삼 점 팔 미터.
<clears throat>
이야, 김여사 good shot. 호호.
아,
<laughs> 갑자기 힘이 빠지시는 듯한 느낌이시네.
아니, 아니.
예.
벙, 벙커를 한번 잘 쳐봐야지.
자, 이거 어렵습니다, 지금. 또 저희 벙커가 여러분 시청자분들이 그 사실 이 스크린장에 가실, 가실 때 벙커가 약간 짝퉁 벙커가 많습니다.
음. 네, 그니까.
오리지널 정품이기 때문에 공이 푹 들어갑니다. 자, 전유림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나이스 아웃. 좋습니다. 어, 잘, 어, good shot. 진짜 어려웠거든요.
아, 그러니까 박혀가지고 공이
네, 이거 조금만 잘못 쳐도 탑 쳤으면 이거 못, 못 들어가는. 어, good shot. 자, 지금 전반전을 두 타 앞서서 일단은 마무리를 하셨는데 후반 들어오자마자 지금 잘못하면 이거, 네, 두 타 차 금방 뒤집어집니다, 이거.
위기 상황.
전유림 파펫.
자, 옆라인. 파펫, 파펫, 파펫. Nice 파!
야.
Nice 파.
<laughs> 아, 왜 더 떨려 하시네요.
아니, 아니 나는 전유림 프로의 실력을 믿는데, 아유, 근데 진짜 퍼팅이 더 좋, 오늘 제일 좋으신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오늘
네. 자, 김 여사가 이거 넣으면 다시 동점입니다. 동점이에요. 넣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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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빠지네요.
한타. 음.
아, 저분 혼자 쭝얼거렸어 지금. 지금, 지금 분명히 뭔가, <laughs> 뭔가 들었어.
아, 뭐라고? <laughs>
저분 쭝얼거렸어 지금. 자, 나이스. 이렇게 해서 모두 파로 홀아웃합니다. 이번에 사실 제가 볼 때 되게 중요한 펫이었어요. 정말 성공, 성공 못 하셨으면 저분이 성공하셨을 거야.
네, 맞아요. 음, 음.
어, 진짜 어, 굉장히 중요한 펫을 파로 마무리합니다.